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우리 배추밭입니다. 확실히 한랭사를 시원하게 좋긴 좋네요. 요거는 저번에 뜯어먹힌 거. 아이고, 이놈들 뜯어먹다가 제가 방제를 한번 하고 한랭사를 쉬었더만은 뜯어먹지를 못하네요. 옆에 보면은 완전 다 뜯어먹고 빽다구만 남은 거. 빽다구만 남은 것도 이제 요렇게 딱 살아나고 있습니다. 배추도 제법 컸고, 원래 이제 <clears throat> 요대로만 커지면 김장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겠네요. 많이 컸습니다, 지금. 여기는 두 포기 심어놨더만은 두 포기가 희한하게 돼버렸네. 한 포기는 나중에 솎아가지고, 저기도 두 포기. 이거는 뭐 솎아가지고 나중에 나물 해 먹으면 됩니다. 지금 옮겨 심기엔 너무 클 끼고, 두 포기 숨, 숨은 데가 제법 있는데, 그래 해도 뭐 크기는 잘 크고 있네. 이게 우리 집에서 제일 큰 거네요. 제일 큰 거. 올해는 뭐 무름병만 오면 김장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. 이것도 해마다 또 무름병이 오더라고요. 오늘 또 농약방 갈라 했더만 마침 또 농약방이 문을 닫았다. 요거 저번에 뜯어 먹힌 건데, 그래도 뭐 생장점이 그대로 살아 있으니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일찍 심은 분들은 엄청 좋던데, 우리는 뭐 시 세 번 넣어가 다 실패하고, 마지막에 모종 남은 거 보험용으로 모종 해놨는 거 그걸로 지금 심어 놓으니까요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우리는 백 포기 정도 하면 되니까. 저기는 심어놨더만 아예 죽어버려. 백 포기만 하면 충분합니다. 아, 확실히 벌레가 올라 저 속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여기서 말라 죽어버려. 헤헤, 좋긴 좋네요.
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 요렇게 모아시지만은 짧게 텃밭 하시는 분들 요 가격도 얼마 안 하더라고요. 가격도 얼마 안 하고 한번 시원하게 좋네요. 저도 이거 뭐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올라오는데 해마다 벌레한테 당하고 무름병에 당하고 해가지고 올해는 한랭사 시한은 <laughs> 일단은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래 한번 해보십시오. 이거 인터넷으로 사니까 집으로 배달도 바로 되고 아주 좋더라고요. 저는 팔십 미터 샀는데 요거 네 개, 뭐 십 미터 정도 네 개 써서 이게 또 쭉쭉 늘어나니까 엄청 많더라고요. 엄청 남아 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